이 시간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오 장 십 절 말씀 한 절만 보겠습니다. 받들어 봉독을 하겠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아멘. 말씀은 십 절 한 절만 받들어 봉독을 했습니다. 네, 오늘 주어진 본문 말씀 가지고 제목을 무엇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이런 제목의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성도들은 삶의 목적을 어디에 두고 살아가야 할까요? 성경에 보면요, 그것은 너무 분명하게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데 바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보니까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삶이란 어떤 삶일까 하는 것인데요. 간단하게 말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흡족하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네덜란드의 코리 텐 붐이라고 하는 에, 분이 있습니다. 이 코리 텐 붐 여사는요, 유태인들을 도운 죄목으로 체포돼서 독일의 나치 수용소에 에, 잡혀가가지고 거의 죽을 때까지 고문과 고통을 당하다가 간신히 풀려났습니다. 어떻게 보면 엄청난 고문과 고통으로 어, 자기를 고문했던 사람들에 대한 증오심으로 살아갈 수도 있었는데, 그런데 그녀는요, 자기를 고문하고 자기 언니까지 죽였던 그 간수를 용서하고 오히려 유럽과 미국 전 세계를 다니면서 간증으로 많은 사람에게 큰 감명을 주었습니다. 이 코리 텐 붐 여사의 신앙에 가장 큰 영향을 끼쳤던 분은 그녀의 아버지였다고 합니다.
그의 아버지는요, 시계방을 운영했는데 그 시절에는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웠던 그런 그 시기였다고 합니다. 하루는 한 부자가 와서 아주 값비싼 시계를 현금으로 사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시계만 팔면 가족이 얼마 동안은 아주 풍족하게 살 수 있는 그런 큰 금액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에, 시계를 살 사람이 이제 현금을 주고 시계를 사고 거래가 다 끝나자 그 부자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사실은 제가 아끼는 시계가 하나 있었는데 그 시계가 고장나서 다른 시계방에 갔더니 이 시계를 고칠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해서 고심고심하다가 지금 새 시계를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 말을 들은 그 어, 코리 텐 붐 여사의 아버지는 그분에게 시계를 좀 보여달라, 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시계를 이리저리 유심히 살피고 관찰하고 나서 아주 쉽게 그 시계를 고쳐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부자에게 받았던 현금을 돌려주면서 어, 이제 새 시계를 안 사, 안 사도 됩니다. 이 시계는 잘 돌아갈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 모습을 보고 있던 그 어, 코리 여사는요, 어린, 어린, 어린 마음에도 은근히 마음속에 화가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아버지에게 말했다고 해요. 아버지, 그 돈이 이 얼만데 그 도, 어, 거래를 포기합니까? 라고 했더니 그 아버지가 하는 말이, 코리야, 돈은 하나님이 얼, 어, 우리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공급해 주신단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게 손님을 대하지 않는다면 과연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실까? 아, 라고 반문하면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돈을 벌기 위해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야 라고 얘기를 해줬다고 합니다. 그 말이 이 어린 코리 텐 붐의 마음에 감동을 줬고, 그래, 나도 평생 동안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지라고 다짐을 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요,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여기 시험하여 보라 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요. 성경에는 하나님을 시험한다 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범죄에 해당되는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즉시로 죽, 어, 죽은 사람들도 수없이 많았어요. 고린도전서 십 장 구 절에 보니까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라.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성경은 많은 곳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는 시험하라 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하나님을 시험하면 죽는데 하나님을 시험해보라, 그렇게 말했어요. 자, 그 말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모순처럼 들리기도 합니다만은 이 말의 어원을 살펴보면 이해가 됩니다. 아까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많은 사람이 죽었다고 할 때의 시험은 바로 어, 의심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 어, 하나님을 배반하는 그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의심하는 그런 시험을 하지 말라는 것이고요. 여기 말씀 속에는 바로 증명하다, 입증하다 그런 의미인데, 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입증해봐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증명해라 하는 그런 의미예요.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의심하지 말고 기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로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이 이 말의 의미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 이 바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의 목적인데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우선 첫째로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어, 조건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였던 요한 칼빈이라는 사람은 그런 말을 했습니다. 믿음이란 저수지 물을 집으로 끌어다주는 수도관과 같다. 즉 하나님의 보물을 지구에 날라다주는 수송 파이프인 것이다. 자, 하나님의 보물창고, 천국 보물창고에는 무궁무진한 그런 보물이 이, 채워져 있는데 그것을 내가 공급받는 그 통로, 그것이 내가 공급받는 그, 그, 그 통로가 있어야 되겠죠? 그 통로가 바로 믿음이라는 통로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구원도 뭐로 받습니까? 믿음으로 받는 것이죠. 또 은혜도 믿음으로 받고요. 병고침도 믿음으로 받습니다. 하나님의 축복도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믿음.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미션스쿨인 한 고등학교에서 교목 목사님이 학생들에게 예배에 채플에 참석할 것을 열심히 권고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한 학생이 이 교목의 말을 듣지 않고 예배에 참석하지 않아요. 답답해진 교목이 그 학생을 불러서 너는 왜 채플에 참석하지 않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 학생이 그렇게 대답을 해요. 어, 목사님, 저는 기독교가 어떤 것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고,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배에도 들어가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논리적으로 들리었죠. 그때 그 말을 묵묵하게 듣고 있던 이 교목 목사님이 음, 한 가지 얘기를 그 학생에게 했습니다. 학생, 지금 학생이 한 말을 거꾸로 한번 얘기해 볼까? 아, 얘기해 볼 수 있겠어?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 말을 듣, 들은 이 학생이 머뭇거리다가 어, 중얼중얼 얘기를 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예배에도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고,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때 목사님은 그 학생을 향해서, 그래, 바로 그거야. 네가 어, 예배에 참석하지 않기 때문에 알 수가 없고, 알, 수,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예배에 참석해야지 하고 권고했다고 합니다. 세상에는요, 자신이 옳다고 판단하면 모두 옳은 것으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내가 옳으면 무조건 옳은 거야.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엄밀한 의미에서 생각해 보면요, 이것처럼 어리석고 또한 교만한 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아, 알고 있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훨씬 더 많고요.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면에서 자신이 옳다고 해서 그것이 전부 옳은 것이다라고 맹신하는 것은 참으로 잘못된 것이죠. 때문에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연약한 인간을 의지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미국의 부흥사였던 디엘 무디라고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이런 말을 했어요. 그대 자신을 믿어보라 하면서 그대는 실망할 때가 있을 것이다. 그 다음에 그대의 친구를 믿어보라. 언젠가는 그들과 헤어질 날이 올 것이다. 그대의 명성을 믿어보라. 어느 때 훼방하는 혀가 그것을 뒤집어 엎을 것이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어보라. 그대는 현세와 내세에 후회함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오직 주님을 믿는 이 믿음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값진 것이고 가장 귀한 것입니다. 후회함이 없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도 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생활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 우리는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예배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습니다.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로 삼십일 절에 보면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로 어, 드리는 것이 황소로 제배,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다 하는 겁니다. 자, 오늘날 우리가 감사로 찬양하고 또 어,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감사로 하나님 앞에 에, 영광 돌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하나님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또한 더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것을 그렇게 기뻐하신다. 황소를 드림보다 그 당시에 뭐 최고의 가치가 있었, 있다고 하는 그, 그것을 드림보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더 기뻐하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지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말씀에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보니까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음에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야, 너는 참 의롭구나. 그 믿음이 바로 그를 의롭게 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 속에 살아갈 때에 철저히 이 두 가지를 지키면서 살아갔습니다. 우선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며 살았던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창세기 이십이 장 보면 하나, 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네 독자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나에게 제물로 드려라 라고 말했을 때에 즉시 하나님이 지시하신 산에 가서 제물로 어, 드리기 위해서 어, 이삭을 결박하고 제물로 드렸습니다. 물론 그때 하나님께서 양, 아, 양을 미리 준비하셔서 그 양을 대신해서 제물로 드리도록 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겠다라고 어, 그의 믿음을 인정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는 절대적으로 순종했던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아브라함은 철저히 예배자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예배자의 삶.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가는 곳마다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습니다. 구약 성경에 제단을 쌓았다는 것은 오늘날 예배를 드렸다는 그런 말이에요. 예배 드리는 일에 철저했습니다. 성경 말씀 몇 곳을 찾아볼까요? 예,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창세기 십이 장 칠 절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칠 절과 팔 절 같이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아멘. 그 다음에 십삼 장 십팔 절입니다. 십삼 장, 창세기 십삼 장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예.
자, 계속해서 나오죠. 제단을 쌓았다, 제단을 쌓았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바로 예배했다는 말이에요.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살아갔습니다. 예배하는 것을 철저히 예배를 지키고 예배를 드리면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예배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미국의 십이 대 대통령 제크리 테일러라고 하는 분입니다. 미국의 십이 대 제크리 테일러라는 분은 이제 그는 그 남부지방 출신이었지만은 이제 많은 사람에게 신뢰받고 인정을 받아서 선거를 통해서 대통령으로 당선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는 대통령에 오르는 취임식을 거절했습니다. 발칵 뒤집혔어요. 아니, 선거를 통해서 대통령에 당선됐는데 어떻게 대통령 취임을 거절하냐? 그 이유를 들어보니까 취임식 날이 주일이었기 때문에 나는 주일에 취임식을 못하겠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라고 선포를 해버렸습니다. 그 일로 미국 국회가 발칵 뒤집혔고 급기야 미국 국회에서 회의를 통해서 어, 예정된 날 열, 어, 열두 시부터 그 다음날 열두 시까지 이십사 시간 동안 임시 대통령으로 상원의장이었던 애치슨이라고 하는 분을 사-, 임시 대통령으로 어, 선임을 했고 그 다음 날 이제 월요일 날 취임식을 거행했다고 합니다. 자, 이 정도로 사실 이게 쉬운 일입니까? 어, 그러나 어, 철저히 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우선적으로 생각했던 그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는 항상 예배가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도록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이렇게 돼 있고요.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시기이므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에녹은요 죽음을 보지 않고 어, 하늘나라로 옮겨졌던 사람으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요. 그는 하늘나라에 올라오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다라는 증거를 받았어요. 그런데 에녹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증거는 뭘 통해서 이루어졌느냐? 믿음을 통해서 어, 이루어졌고, 에녹은 또한 에녹이 가졌던 그 믿음으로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갔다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동행했다라고 하는 말은요, 어원을 찾아보니까 함께 걷는다, 함께 산책한다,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에녹은 하나님과 아무런 거리낌 없이 친밀관계를 유지하면서 함께 걸었고 함께 마치 산책하는 것처럼 함께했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생활이 있어야 돼요. 남북전쟁 때에 치열한 전투가 있을 때에 어떤 사람이 에, 그 링컨 대통령에게 하나님이 우리, 에, 우리 편이 돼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라고 어, 어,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주세요 하고 기도해야 된다라고 어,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에 링컨이라는 대통령, 그 사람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는 유명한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뭐 하나님 내 편이 되어주세요 하고 기도하지만 사실 우리가 철저히 하나님 편에 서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하나님만을 위해서 어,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어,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에 보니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잠언 팔 장 십칠 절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시편 백십팔 편 칠 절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생활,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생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될까요? 바로 어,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고요. 예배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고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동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늘 함께하고 동행하고 어, 온전한 믿음으로 어, 또 예배로 영광 돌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들을 주의 전에 이끌어 주시고 귀한 예배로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평생 동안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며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생활로 이어져서 늘 주님을 흡족하게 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